전화 받을게요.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
어느 종목이 궁금하세요?
LS 일렉트릭이요?
LS 일렉트릭이요?
어, 네네. 78,900원에 5%를 갖고 있거든요.
네.
이게 지금 몇 달 됐는데 지금 여기에서 그냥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뭐 좀 더 떨어지면 사도 되는 건지, 아니면은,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요.
네. 음, 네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죠. 뭐 지금 뭐 이게 움직이는 것 같지도 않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렇잖아요. 그죠? 뭐 비중 많지 않아요. 뭐 손절하긴 싫고 뭐 수익이 나면은 수익이 좀 많이 났으면 좋겠고 뭐 계속 그럴 것 같아요.
네네.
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. 맞아요? 네, 마음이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.
네, 그런데 또 영업 이익이 별로 안 좋다고 또 아침에 뜨는 것 같아서.
영업이익이요? 뭐 단기적인 거 워낙 좋았다가 그런 부분이겠죠, 뭐.
예,
근데 뭐 괜찮은데요.
네,
이 기업이 실적이 최근에 워낙 좋았었는데. 그 전선 쪽 관련된 부분하고 그 전력 설비 쪽이나 이런 쪽 관련된 부분이 워낙 LS그룹이 이슈가 컸었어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옮겨가는 부분들도 좀 있었고, 그러니까 워낙 급등성 흐름이 좀 나왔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거거든요. 얘는 많이 올라갔다 내려온 종목이에요.
네,
혹시 화면 보고 계세요?
네, 네,
네, 화면 보면 제가 파란색으로 두 군데 표시했는데 앞서 이제 작년 8월 달에 LS그룹 자체가 큰 이슈를 만들면서 올라갔던 부분들이 있어요. 얘가 아니고 또 다른 종목이 크게 올라갔었지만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이 반영되고 LS그룹주도 좀 쉬어가는 시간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으면 그 관심을 조금 식혀야 되는 거죠.
네.
뜨거워졌으니까 열을 좀 식힌다 이런 과정이 있어요. 주식에도 우리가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우리가 뭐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막 올라가려나 보다 막 잔뜩 사면은 그 올라가면은 그 사람들 배부르게 하고 그 사람들이 물량 갖고 있으니까 막 올라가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게 좀 시간적인 조정이 좀 있을 거라고 봐요, 저는. 근데 뭐 기업 자체는 큰 문제가 있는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그 흐름은 좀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으니까 이 정도 가격이면요. 손해는 안 보고 수익 정도는 빠져나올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한 변동성 나올 때 내가 수익 중이라고 해서 계속 끌고 가려고 하지 마시고요. 81,000원 정도 있죠?
네, 네,
네, 크지 않으니까 그 가격에 걸어 놓으시고 그냥 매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아시겠죠?
아, 그래요? 네.
네, 네,
그리고요, 한 가지만 더요. 혹시 만약에 시장이 안 좋아져서 얘가 이제 계속 흘러내린다고 하면 손절선을 얼마로 잡을까요?
네, 네. 손절가는요, 손절을 하고 올라와도 내가 신경 안 써야, 아쉬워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
네네.
저는 그런 가격이라고 하면은 지금 관점에서 67,000원 이탈했을 때는 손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예.
네.
알겠습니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